잠언 21장 21절의 말씀과 또 잠언 22장 4절의 말씀을 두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1장 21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아멘. 22장 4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지혜의 근본적인 원리가 무엇인가, 지혜의 근본적인 원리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보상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장 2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인자, 인자는 사랑을 말하죠. 공의와 사랑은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인 공의와 사랑의 성품을 사모하고, 그걸 사모하고 구한다는 건 사모한다는 거죠. 그것을 사모하고 그 성품을 가지고자 하는 자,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축복이, 어떤 보상이 있냐라고 말씀합니까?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 가운데에 열매를 얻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은 무엇입니까? 공의와 사랑, 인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2장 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라고 설명을 또 하고 있습니다. 겸손함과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축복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지혜롭게 살면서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사람은 누굽니까? 겸손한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내가 피조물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내가 흙과 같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고자 하는 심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서 겸손하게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공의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사람에게 재물과 영광과 생명의 축복으로 보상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하세요. 축복하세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인 공의와 사랑의 성품을 사모하고 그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외적으로는 겸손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보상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잠언을 시작하면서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 속에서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라고 말하였습니다. 창조주의 지혜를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 땅을 관리하는 자, 관리하는 대리자로서 사람을 창조했죠. 인간을 창조했죠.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인간을 이 땅에 관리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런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훌륭한 대리자가 되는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관리하는 자로 살아갈 때 가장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땅으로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대리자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 공의와 사랑의 성품을 가지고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입니까? 이 땅을 관리하는 관리자로 세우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한 심령을 가지고 관리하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했습니다. 사업을 해서 크게 사업이 번성을 했어요. 그래서 세계 곳곳에 분점과 지점을 두게 되었습니다. 각 분점마다 관리자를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좋은 관리자들을 세웠어요. 관리자를 세웠을 때 그냥 세울까요? 그 회사의 경영 방침이라든지 또 경영 철학이라든지 경영의 원리라든지 또 경영 방법이라든지 또 비전이라든지 꿈 같은 것들을 다 나누지 않겠습니까? 그냥 그 일 맡으라 라고 말하지 않죠. 아니면 1년에 한 번씩은 모여가지고 다시 회사의 경영 방침과 경영 원리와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는 어떤 철학들을 나누게 되겠죠. 그 회사의 원하는 각 분점 관리자들이 회사 원어의 경영의 철학과 신념과 회사의 운영 방식을 따라서 그 분점들을, 지점들을 운영해 주기를 원하는 거죠. 회사가 추구하는 정신을 따라서 관리해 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만약 어느 한 분점의 관리자가 딴 생각을 하고 그 대리자의 마음대로 그 분점을, 그 지점을 운영한다면 회사의 원원은 어떻게 할까요? 자기의 회사의 이름, 회사의 타이틀을 뺏어가죠. 또한 각 분점에 탁월한 관리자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 사람에게는 더 넓은, 더 큰 분점을 주거나 또한 더 높은 지위를 주어서 보상을 하여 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관리자로 인간을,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관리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원리를 따라서 관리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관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입니까? 공의와 사랑이에요. 의로운 길을 걸어가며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관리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관리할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보상하세요. 잘하고 있다 라고 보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까? 우리를 시험하는 유혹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믿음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살아가게 하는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의로운 길, 말씀의 길, 하나님의 의로운 길을 따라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다투고 미움을 통해서 이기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관리해 가야 됩니까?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 변치 않는 사랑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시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이 땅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청지기예요. 우리가 이 땅의 창조주도 아닙니다. 우리는 대리자로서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가장 지혜로운 청지기는 누굽니까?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내 안에 의를 추구하고 의롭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내 안에 사랑을 추구하고 사랑으로 승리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어느 자리에든지 내 인생의 원혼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지혜는 창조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이 땅을 관리하고자 할 때 지혜로운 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보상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또 겸손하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의 지혜를 잃어버리고 또 삶의 특권을 잃어버릴 때가 교만할 때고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살고자 할 때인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공의로운 삶을 추구하고 또 사랑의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대함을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창조의 원리와 또 관리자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워지는, 보시기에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터전을 만들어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